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음을 얇게 쓰는 붓펜 글씨체를 배워보겠습니다. 제 강좌에 나오는 모든 글씨체는 제가 사용하는 선한 글씨체입니다. 저의 다양한 글씨체를 소개함으로써 여러분이 자신만의 글씨체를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모음을 얇게 쓰는 글씨체는 글씨체의 개념도 있겠지만 구도상 간격을 좁혀야 하는데 글의 내용은 강조하고 싶은 경우 사용하기 좋은 글씨체입니다. 그래서 자음은 굵게, 모음은 얇게 써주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필압이 중요한 글씨체입니다. 굵은 글씨체는 붓펜을 삼분의 이 정도 누르며 써주시고 얇은 글씨체는 붓펜의 끝으로 얇게 써주세요. 얇게 쓰는 글씨가 생각보다 힘이 드실 거예요. 오히려 굵은 글씨체보다 손 전체에 힘이 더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이유가 펜모가 덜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서 더 정확한 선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게 되기 때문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쓰시다가 힘이 드시면 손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해주시면 좋아요. 손 운동은 캘리그라피 작업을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써볼게요. 곡선은 직선보다 더 유연하고 자연스러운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시각적으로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들의 눈에 편안함을 주며 안정감 있는 느낌이 들게 되죠. 처음에는 글씨체를 그대로 쓴다는 게 당연히 힘드실 거예요. 제가 했던 방법은 배우고 싶은 글씨체의 영상을 계속 계속 돌려보면서 붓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보고 따라 쓰고 반복하다 보면 내가 배우고 싶었던 글씨체에 나만의 개성이 조금씩 묻어나서 새로운 글씨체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을 연구하고 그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기술적으로도 실력이 늘어나겠죠. 모음만 얇게 써주시고 자음은 굵게 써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따라 써보세요. 받침은 굵기 상관없이 자유롭게 써주셔도 됩니다. 보통 구도상 옆 공간이 부족할 때 쓰는 글씨체라서 받침 굵기는 아무렇게나 쓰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아래 공간도 부족하다면 받침도 굵기 크기를 조절해 주어야겠죠.
굵게만 쓰면 강렬한 느낌이지만 모든 내용이 굵어서 강조의 효과가 사라지고 얇게만 쓰면 부드럽고 섬세한 느낌이라 눈길을 끌긴 쉽지 않은데 이렇게 굵고 얇게 번갈아가며 쓰면 자연스럽게 강조하기가 좋습니다. 오 강 의성어 의태어 쓰기를 보시면 단어마다 느낌을 다르게 쓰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 글씨체도 그런 식으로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장으로 써볼게요. 글씨를 써나갈 때 리듬감이 중요한 이유는 센스 있는 표현으로 작가의 개성이 돋보이는 캘리그래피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성이 있어야 캘리그래피 작가로서 자신만의 브랜드를 확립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작품의 가치도 높아지게 되겠죠. 글씨를 쓸 때 항상 구도를 확인하시고 빈 공간에 끼워 넣기 하며 쓰시는 거 기억하세요. 지금 보시면 자음은 대체로 굵게 쓰고 모음은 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전체적으로 답답하지 않고 중간중간 환기되는 느낌이 들면서 지루함이 사라지죠. 이 두 가지 문장이 뭐가 다른지 보이시나요? 위의 문장은 자음 굵게, 모음을 얇게 쓴 문장이고요. 아래 문장은 초성만 굵게 쓰고 중성과 종성은 얇게 썼습니다. 위 문장은 받침도 굵게 써서 묵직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들고 아래 문장은 모음과 받침까지 얇으니 전체적으로 좀 가벼운 느낌이 들죠. 이번 문장은 위는 모음만 얇게 썼고 아래는 전체적으로 자유롭게 썼어요. 확실히 아래에 쓴 문장이 규칙 없이 자유롭게 써서 그런지 더 개성이 느껴지는 캘리가 되었죠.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써보시고 좋아하는 글귀를 쓰시면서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십칠 강에서 만나요.